반갑습니다. 야왕TV입니다. 저번에 김수현 영상을 제가 올리고 나서 이제 반응이 좋아가지고 이번에는 김새론씨 영상 한번 사주풀이 준비했습니다. 먼저 묵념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이제 김새론씨 사주풀이 하겠습니다. 일단 노트북에 띄워놨거든요. 먼저 경진년에 태어났고 계미월에, 그 다음에 경인 1에 태어났습니다. 일단 사주를 딱 봤을 때 계미월이 좀 안 좋습니다. 요거는 차차 나중에 설명해드리고, 먼저 경인일주, 경금이 일간이거든요. 나 자신이거든요. 이 경금 특징은 모든 천간에 있는 10가지 오행 중에서 가장 셉니다. 이 경금이 돌도 되고 뭐 쇠도 되고 단단합니다. 가장 좀 강력하다. 먼저 경인일주 특징 말씀해드리면 일지 편재를 깔고 있거든요. 일지 편재. 일지 편재는 어떠냐면, 일단 편재가 뜻이 뭐냐면 편중된 재물, 돈을 따박따박 들어오고 이런 것보다 한 방에 크게 벌고 싶어하는 어떤 그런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거든요. 일지 편재를 가지고 있으면 편재 자리가 배우자 자리니까 배우자를 만날 때 반드시 경제권이 좀 중요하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뭐 애인 만날 때, 배우자 만날 때 경제권을 우선시합니다. 방송 보고 있는 여성분 중에서 저는 그런 거 아닌데요 하는 분들은 가능성이라 봅니다. 이 남자가 지금은 돈이 없지만 나중에 돈이 많이 벌 놈이라고 보고 결혼하는 겁니다. 아니면 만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일지 편재인 여성분들은 경제권이 중요하다 보니까 되게 나이 많은 남성분들이랑 연애한 경우가 많습니다. 아마 방송 보시는 분들 한 30대 초중반만 돼도 한 번 정도는 있을 겁니다. 한 10살 이상 차이 나는 남자랑 연애하는 경우가. 그리고 이 경인일주는 일지 편재인데 일지 편재를 가진 여성분들 특징을 또 말해드릴게요. 보통 남들보다 빨리 연애하는 경우가 많고 사회 전반적으로 빨리 나가서 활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김새론 씨처럼 아주 어린 나이에 바깥으로 나가서 연기활동했죠. 그 다음에 이게 문제인데 12운성 절지를 깔고 있거든요. 배우자가 절지란 말은, 절지는 12운성에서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12단계로 나누는 건데요. 여기서 절지는 아기가 들어오기 전 비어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 일지 절지를 가진 사람들은 배우자 복이 좀 박합니다. 살면서 사별을 당할 수도 있고 어떤 큰 이별을 통해서 아픔이 있을 수 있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지 절지를 가진 사람들은 배우자에게 큰 기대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왜 경인일주가 안 좋냐면 편재잖아요. 배우자가 경제권, 어떤 한방을 노리는 그런 걸 보고 배우자랑 결혼했는데 포기를 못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인일주 자체는 좀 배우자 궁이 많이 박하다. 그리고 이 나는 경금이고 밑에는 인목이거든요. 쇠가 나무를 치거든요.
좀 많이 괴롭힙니다. 경금이 이 나무를. 이게 나무는 배우자인데 배우자가 잘났다 잘났다 해도 인정 안 해주거든요. 경인일주들은. 그렇기 때문에 경인일주 자체는 배우자 궁이 많이 박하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제 방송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나이가 있는데 능력이 좋은데 미혼인 남자분들만 들으십시오. 어린 여자 아무나 찝쩍거리는 게 아니고요. 일단 일지 편재를 깔고 있는 여성분들한테 작업하십시오. 그러면 작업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 왜냐하면 일지 편재를 가진 여성분들은 보통 어린 나이에 빨리 밖에 나와 사는 경우도 많고 연애도 빨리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일지 편재 여성분들은 나이 많은 남자는 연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방송 보고 계신 여성분들, 30대 초중반인 여성분들은 거의 한 번 정도는 10살 이상 차이 난 남자랑 사귄 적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돈 많은 나이 많으신 분들 이거 꼭 기억하시고 일지 편재를 깐 여성분들이랑 연애 성공 시 제 방에 와서 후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결론은 김수현 씨 만나는 게 김새론 씨 입장에서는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일지 편재. 김수현 씨 나이 차이도 많이 나고 경제권도 아주 강력하잖아요. 뭐 인물도 좋고요, 일단. 자, 이제 김새론 씨 대세 운을 보면서 사주풀이 그대로 이어가겠습니다. 먼저 대운을 봤을 때 임오 대운이거든요. 첫 번째 대운. 8세부터 18세까지. 이 대운은 좋습니다. 왜 그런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어떤 나의 어떤 재능과 끼, 돈을 만들기 위한 재화 과정이 식신과 상관이거든요. 김새론 씨는 상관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운에서 식신도 날라와요. 그러면 내 끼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고 좋거든요. 그리고 밑으로는 오화가 날라옵니다. 오화는 정관입니다. 이 정관이 날라왔는데 이 대운에는 김새론 씨가 좋습니다. 또 뭐가 있냐면 임오 대운은 위에는 물, 밑에는 불이거든요. 이걸 주역에서 수화기제라고 하는데요. 이 수화기제는 문화, 예체능, 예술 방면으로 두각을 이루기 쉽습니다. 창작하는 능력, 글쓰기, 그림, 뭘 만들고 키우고 이런 게 유리하거든요. 머리가 이런 쪽으로 굉장히 잘 돌아갑니다. 단, 이 수화기제가 있을 때 몸 쓰는 일을 하면 병이 생깁니다. 자기 사주에 물불이 많이 붙어 있다. 근데 자기는 육체 노동을 하는 일을 하면 병이 생깁니다. 머리로 돈 벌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대운에 12운성에는 목욕지를 깔고 있거든요. 이 목욕지는 우리 어린애가 밖에 나가기 전에 목욕을 하잖아요. 이 목욕은 유행과 멋에 관심이 많고 약간 말도 잘하고 끼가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연예인을 했잖아요. 9세부터. 그렇기 때문에 이 대운은 아주 좋습니다. 다음 대운이 문제인데 신사대운입니다. 신사대운에 왜 문제가 발생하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천간의 신금입니다. 겁재. 이 겁재가 뜨는데요. 이게 먼저 안 좋습니다. 이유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김새론씨 사주에 상관이 있거든요. 상관이 편법과 불법 이런 거 하고 싶어 하는 게 상관의 능력인데, 겁재를 만나면 그런 상관의 기능이 강화됩니다. 그 상관을 가진 여성분들은 좀 내 기분대로 하고 싶은 말을 안 해도 될 말을 해서 관재 시비가 많고 좀 심하면 남을 무시할 수도 있습니다. 상관겁재가 대세운에 만나면 경쟁심, 투기심, 승부욕이 강해서 일확천금, 편법, 불법으로 돈을 벌려고 하다가 돈을 다 탕진할 수 있습니다. 도박 중독이라든지 투자 사기를 당한다든지. 그래서 일단 겁재운 안 좋습니다. 그리고 밑에가 더 위험한데요. 편관이 날라옵니다. 여러분들, 제가 편관 편인 운에 사람들이 많이 죽는다고 했잖아요. 이 편관이 왜 안 좋냐면요. 지금 김새론씨 사주에 일지 인목이랑 대운의 사화가 만나서 인사형을 이룹니다. 인사형이 일어나면 지세지형이라 해가지고 내가 내 세력을 믿고 많이 까불고 날뛸 수 있다. 그래서 지세지형이 들어올 땐 배신을 많이 당합니다. 원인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교통사고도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인사형이 좋지 않고 또 뭐가 있냐면 이 인사형이 만나면 천간에 갑목이 투출되거든요. 상관겁재의 편재니까 편법과 불법으로 큰 돈을 벌고 싶어하는 마음이 천간에 이미 떴습니다. 근데 왜 문제가 또 발생하냐. 이 사화와 년지에 있는 이 진토랑 만나면 진사지망이 생기거든요. 이 진사지망은요, 지망살이라고 하는데 하늘에 그물이 씌어지면 천라, 땅에 그물이 씌어지면 지망인데요. 여자는 지망이 안 좋고 남자는 천라가 안 좋다 했습니다. 요거를 뭐 간단하게 얘기해 주자면 뭐 어떤 거냐면요. 이 지망살은 옛날에 삼국지 보시면 장각이란 인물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자기가 신이고 도사라고 하면서 농민들 보고 관군들을 쓸자고 황건적의 난을 일으키는데 결국 그 수백만 명의 농민들이 관군에게 다 쓸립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똑똑한 한 사람이 여러 사람들에게 영향을 줬을 때 수많은 고통을 줄 수 있다. 그래서 이 지망살에 걸려 있으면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펼치면 펼칠수록 문제가 발생한다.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지망살에 걸려 있을 때는 활인업을 하시거나 아니면 애초에 봉사활동, 기부활동을 좀 하셔야 됩니다. 이 대운에는 진사지망도 걸려있고 인사형도 걸려있고 천간에 겁재가 뜨니까 상관겁재도 떠있고 여러모로 안 좋은 대운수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대운수 두 개를 봤는데요. 김새론씨. 이제 뭘 할 거냐면 김새론 씨가 음주운전 사건이 일어난 그 당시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사주적으로. 그날이 언제냐면 2022년 5월 18일입니다. 2022년도는 임인년이거든요. 임인년인데 이 임인년에서 봐야 될 건 일단 절지, 세운의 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절단 날 수도 있고 이 절지가 깔려있으면 드라마틱한 상황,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고통, 여러 사건들이 일어날 수 있는 해거든요. 그리고 또 인목이 있습니다. 지금 대운수 사화와 원국에 있는 인목이 합쳐서 인사형이 이루어졌는데 지금 또 2022년도에도 이 인목이랑 대운의 사화를 만나서 인사형이 또 일어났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뭐라고 했죠? 인사형이 있으면 교통사고나 배신당할 일이 많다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세운으로 보면 12신살로 보면 역마지살이 있거든요. 그래서 역마지살의 절지면 뭐 두 가지 정도 볼 수 있죠. 김새론 씨처럼 교통사고가 날 수 있고 움직이다가, 아니면 어떤 내가 어느 장소로 가서 사기를 당할 수 있거나 봉변을 당할 수 있거나 뭐 이런 게 있죠. 근데 원인은 본인한테 있다고 했죠. 제가 아까 지세의 지형이라서. 그리고 월로 가볼게요. 월. 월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월. 월이거든요. 월은 을사월입니다. 여러분들 을사월에 교통사고가 났는데 뭔가 이상한 거 느꼈습니까? 지금 김새론 씨가 죽은 연도가 을사년도 2025년도에 죽었죠. 그런데 2022년도 을사월 5월에 교통사고가 났죠. 요걸 좀 보면 사주를 알든 모르든 이 을사라는 월운에 내가 더 힘들었기 때문에 이게 세운으로 가면 더 힘들어질 수 있거든요. 왜? 월운보다 대운보다 세운의 힘이 가장 강하거든요. 그래서 뭐 용신이니 기신이니 뭐 격국이니 이런 거 알 필요 없이 여러분들 만세력 깔아가지고 과거에 내가 좀 힘든 연도랑 월 글자를 보잖아요. 그 글자들을 외워놨다가 앞으로 일어나는 어떤 날들에서 월이나 세운의 그 글자가 중복으로 겹치는지 봐야 됩니다. 그때 또 뭔 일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정확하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궁금하시면 저한테 사주 상담받아도 되고요. 이렇게 사주 공부를 하면 됩니다. 왜라는 건 띄우지 말고 그때 내가 안 좋았으면 다음번에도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접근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 왜라는 걸 계속 띄우면 공부는 끝이 없거든요.
그래서 김새론 씨는 또 이것도 있습니다. 기문간살도 있습니다. 기문간살이 뭐냐면 공부하고 연구하고 이런 데 유리하지만 술 먹으면 좀 아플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전에 뭐 과거 책에 보면 기문간살 가진 여성분들은 결혼하지 말라고 하거든요. 남자분들 보고 술 먹고 기억을 잃는답니다. 그래서 항상 사건 사고는 기문간살 있으신 남자 여자분들은 술 먹으면 사고를 많이 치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기문간살을 가진 분들은 술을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신기한 거 말해드릴게요. 5월 18일이 신미일이거든요. 신미일이면 일운에서도 이 미토가 있기 때문에 기문간살이 더 짙어집니다. 평소보다 또 술 먹으면 더 사고가 날 수 있는 날입니다. 신기하시죠? 일운, 원국에 있는 기문간살, 일운에 있는 미토, 인미 기문간살. 기문간살 중에서는 인미 기문간살이 가장 강력합니다. 술 먹으면 좀 포악해진답니다. 자, 마지막으로 김새론씨 사주 총 정리하겠습니다. 신사대운에 을사년도에 무인월에 병진일에 하늘 위로 올라갔습니다. 설명해드리면 신사의 사화와 을사의 사화, 그리고 무인의 인, 일지편재의 인, 인사, 인사, 인사형을 굉장히 중복으로 많이 이루어지고 있죠. 그리고 김새론 씨는 사주가 신강하거든요. 정신력이 세고 강한 여자인데 18세 대운과 2025년도 세운이 서로 장생입니다. 장생. 장생은 나의 어떤 신강한 힘이 더 강력해지는 거거든요. 이래서 이럴 때는 내가 더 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들, 신약한 사람만 자살하는 거 아닙니다. 신강한 사람들은 오히려 자살하는 게 더 높습니다. 내가 그렇게 하고 싶어 하면 아무도 못 막습니다. 신약한 사람은 주변에서 말릴 수 있거든요. 신약한 사람은 그래서 보통 자살하는 경우가 약을 먹고 자살하지만 신강한 사람은 남이 말려도 못 말립니다. 내가 딱 마음을 정하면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거든요. 그리고 12신살로 보면 대운도 망신겁살, 그 다음에 세운도 망신겁살 중복이고요. 그리고 대운과 세운은 신사, 을사, 사화가 편관, 그 다음에 2월이 무인이 편인, 그리고 병진일이거든요. 그러면 또 일운으로 봤을 때 진사, 지망도 두 겹으로 깔리죠. 대운의 진사, 그 다음에 세운의 진사, 그 다음에 일운의 진사, 지망살도 더 짙게 깔리고, 그리고 일운으로 보면 마지막에 화개살과 월살이 뜨거든요. 이 병진일에. 요거를 해석하면 월살은 어두운 밤하늘에 가려져 앞길을 볼 수 없는 상황이고, 화개는 화려한 날들이 덮어버린다거든요. 한 치 앞을 볼 수 없는 어떤 어두운 곳에서 내 능력을 발하지 못하고 스스로 덮어버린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편관, 편인이 있고 인사형, 축술형 이런 게 있으면 조심해야 됩니다. 김새론 씨가 을사년도만 버텼다면 좀 오래 살지 않았나 싶은데 참 유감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할 말은, 저는 명리학을 하는 야왕TV고요. 저에게 상담받고 싶으시면 카카오톡, 오픈채팅, 양도사로 문의해 주시고요. 사주 하이라이트 영상은 부산도사에 있고, 야왕TV는 제가 지금 실시간 방송하고 있거든요. 야왕TV 부산도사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연예인 영상은 누구로 할지 정해진 건 없는데요. 한번 여러분들이 댓글 달아주시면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가장 추천이 많은 인물을 사주풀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